여러분은 어떤 커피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나라별 커피 취향 다르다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나라별 커피 취향 다 다르다. 이탈리아는 진하고 짧은 에스프레소가 기본이에요. 미국은 대용량, 연한 아메리카노. 이동하며 마시는 게 특징이죠. 스웨덴과 노르웨이는 산미 있는 라이트 로스트와 휴식 문화, 피카가 유명합니다. 스웨덴 사람들의 행복 비결, 피카를 아시나요? 피카는 단순한 커피 타임이 아니라 달콤한 디저트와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는 휴식의 시간이에요. 일본은 편의성 있는 캔커피부터 정성 가득한 핸드드립까지 모두 사랑해요. 한국은 아메리카노와 카페 문화가 세계적으로 압도적이죠. 아메리카노와 카페 문화 강국. 스타일은 달라도 전 세계는 커피로 하나 됩니다. 커피 한 잔, 따뜻한 대화, 그리고 여유로운 공간. 커피 취향은 달라도 사랑은 똑같다. 당신의 커피 취향은? 오늘 플랫비에서 당신만의 피카를 가져보세요.